네, 최근 들어 칼퇴근 장려하는 기업들 늘고 있죠. 뭐 대통령도 앞장서서 여름휴가 떠났고요. 휴가와 칼퇴근, 그런데 먼 나라 꿈 같은 이야기로만 들리는 분도 계실 겁니다. 최근 과로사가 잇따르고 있고 장기간 노동으로 인한 고질적인 사고가 발생하는 근로시간 특례업종 분야에서 일하시는 분들인데요. 음, 왜 특례업종으로 구분이 돼서 장시간 과도한 노동이 당연한 일이 됐는지, 개선 방법은 없는지 짚어보겠습니다. 한국노동연구원 노사관계연구본부 배규식 선임연구위원 연결합니다. 배규식 연구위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우리 연구위원님은 휴가 다녀오셨습니까?
어, 아직 못 다녀왔습니다.
<laughs> 다녀오실 계획이죠?
예, 예, 예.
네. 어, 노동연구원 어떻습니까? 특례 업종으로 뭐, 어, 교육서비스 연구개발업도 들어가 있던데요.
어, 저희는, 어, 연구기관이긴 한데, 저희는 뭐 특례 중에 속해 있지 않고요.
네.
저희는 마음대로 쓸 수 있고요.
네.
어, 뭐 근로시간에서 뭐 그렇게 길게 그렇게 하도록 강조되어 있지는 않은데, 그러나 저희는 뭐, 어, 좀 연구기관 특성상 좀 길게 하는 편입니다.
네. 그렇군요. 네. 뭐 최근에 그 경부고속도로에서 일어난 그 광역버스 교통사고 말이죠. 네.
예.
졸음운전으로 이제 인한 사고로 밝혀졌는데, 뭐 이런 분들뿐만 아니고 어 집배원들, 뭐 방송 노동자들, 뭐 과로사가 잇따르고 있어요. 어, 근로시간 특례제도가 이게 왜 있고 어떤 업종들이 있습니까?
근로, 근로시간 특례 제도는 원래, 어, 정상적인 근로시간이 적용되기에는 좀 특별한 점이 있어서 특별히 좀 근로시간을 규제하지 말고, 어, 좀 길게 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해야 하는 그런 업종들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런 게 이게 천구백육십일 년인가 정해져, 정해진 뒤에 이제 이게 개정되지 않았는데,
네. 네.
어, 사실은 다른 나라의 예외 조항인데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광범위하게 된 나라는 거의 없고요.
아.
근데 우리는 이게 육십일 년에 제정된 뒤에 검토가 거의 한 번도 안 됐어요, 제대로.
네.
그 옛날에 만들어진 제도가 그냥 방치되어 온 거죠.
이 특례업종 어, 전체 사업자의 육십 점 육 퍼센트, 뭐 종사자의 사십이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하니까 어, 굉장히 높은 수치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실제로 조사를 해보면 특례업종이 다 긴 게 아니고요.
네.
특례업종 가운데 오히려 근로시간 짧은 것도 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긴 곳이 좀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짧은 곳은 뭐 별로 거기는 특별히 길게 근로시간을 그렇게 특례업종으로 남겨둘 이유가 없는데, 이제 그걸 검토를 하지 않고 우리나라의 뭐 정책 당국자나 국회나 연구자들이 제대로 검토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동안 방치돼서 어디는 굳이 둘 필요가 없는데도 남아있고, 어디는 너무 긴 거를 갖다가 그냥 허용, 허용해서 여러 가지 문제를 낳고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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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이제, 어, 버스 노동자들 하루 열여섯 시간이 넘는다고 그러고요, 운전이. 그리고 집배원들은 연평균 근로시간이 삼천 시간 가깝다고 하는데, 어, 이런 특례업종 종사자들은 어, 너무 과도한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어, 아직 과도한 피해가 꽤 남아있는데요.
네.
어, 버스가 대표적인 그 업종 중 하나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집배원도 그런데 여기는 사실 인력을 좀 많이 늘려야 하거든요.
네.
인력을 늘려서 좀 근로시간을 단축해야 하는데 이제 인력을 늘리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
어, 집배 같은 경우는 정부에서 좀 인력을 더 늘려줘야 하는데 정부에서 예산을 통제하고 또 여기는 어, 자기가 벌어서 자기가 먹는 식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정부가, 어, 세계 구조가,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 저 가령 이를테면 이제 편지를 변, 배달하는, 예, 집배원들 있지 않습니까?
네.
그죠?
네.
근데 편지 배달은 굉장히 싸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더, 어, 편지 한 봉, 그, <clears throat> 하나당 조금 더 받아야 하는데 이게 이제 보편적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시골 지역 같은 경우도 적자가 나도 배달해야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사실은 정부가 좀 더 보조금을 주거나 해서, 어, 좀 이렇게 인력을 늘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걸 좀 못 늘리게 하고 있고 버스 같은 경우도 적자 노선이 많습니다.
네.
적자 노선이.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정부가 보조금을 줘서 현재도 운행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어, 적자 노선인 상당수 시내버스나 그다음에 시외버스 이런 게, 어, 수익성만 따지면 없애야 하는데 사실 이 우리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제공한 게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우리 민간 버스업자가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사실은 현재도 꽤 주고 있어요, 보조금을.
네.
근데 그거 가지고 부족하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더 보조금을 늘리지 않으면 근로시간을 줄이거나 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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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말이죠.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소위에서 이제 어, 노선버스 업종을 특례 업종에서 제외하기로 우선 합의했다 이런 얘기들이 들리던데 어, 어떤 논의가 있었는지 좀 위원님이 지켜보셨습니까?
어, 지켜보지는 않았는데, 어, 얘기만 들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거 말고도 가령 이제 지금 여전히 스물여섯 개 업종 중 열여섯 개를 제외하고 열 개는 남기기로 했는데 열 개를 다 남게 하는가.
네. 네.
이번에, 어, 꼭 굳이 특례업종에 두지 않아도 될 업종이 있으면 그것도 빼자.
네.
이런 논의가 있었던 걸 알고 있고요.
네.
그 외에도 이제 근로시간 단축 관련해서 아직도, 어, 논의할 내용이 많습니다.
네.
가령 휴일 근로시간을 연장 근로시간에 포함을 하는 건 거의 이제 합의가 돼 있는데요.
네.
문제는 그거를 이제 그렇게 합치면 육십팔 시간인데 그걸 줄이면 합쳐서 지금 현재 현행 근로시간을 그대로 적용하면 오십이 시간인데 그걸 그대로 바로 오십이 시간으로 적용할 건지 아니면 중소기업들이 좀 어려움이 있으니까 단계적으로 조금 천천히 할 건지 이런 문제가 아직 남아있는데 그걸 팔월 한 말쯤에 다시 한번 논의하기로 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노동계에서는 특례 조항이 완전히 삭제돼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던데 어, 어, 어떻습니까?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어, 특례 조항을 완전히 없애긴 쉽지 않을 것 같고요.
네.
오히려 특례 업종이 남아있는 데를 좀 최소, 최소화하는 이런 노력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네.
외국에서 보면 두 가지 규정에서 한 개는 우리나라 특례 업종처럼 예외를 둔 경우가 있고요.
네.
또 하나는 기존 근로 기준, 근로시간 기준을 약간의 그 낮춰서 적용하기, 적용이 가능하게 만든 조항, 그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네.
근데 우리는 특례업종이 너무 광범위하게 그동안 남용되어 온 측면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특례업종을 유지하더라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특례업종이 남아있는 업종들에 대해서 실제로 실태 조사를 해서 굳이 남겨둘 필요가 없으면 제외시키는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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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부가 내년부터 이제 기업과 함께 직원들에게 휴가비를 지원하는 체크 바캉스 제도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지 않습니까?
예.
현재 특례업종 노동자들의 의무 휴가를 이 체크 바캉스처럼 지원할 수 있는 방안, 그건 없을까요?
지금 가령 버스 같은 경우에 저희가 조사를 해보면 월 만근일수라는 게 있어요.
네. 네.
그게 이제 보통 서울이나 육 대 도시에 시내버스 공영제를 하고 있는 데는 이십이 일이 만근인데 실제로 근무하는 그 날짜는 이십사 일가량 돼요. 이틀 정도를 어, 휴일 근로를 더하고 있어요, 오히려.
아, 더 하는군요. 네. 네.
그래서 이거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런데 하나는 버스 기사들을 좀 덜 고용하기 위해서 하는 게 있고, 또 하나는 버스 기사분들도 어, 만근만 해가지고는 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그걸 그 특별 휴일 근로를 더해서 어, 오십 퍼센트 추가를 받으니까 그걸 가지고 하려고 하는데 이것도 좀 점차 없애야, 없애야 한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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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일단 지금 연차휴가가 있는데 연차휴가.
네.
연차휴가를 제대로 찾지 못하는 근로자 특수가 우리나라 전체, 아, 우리나라 전체 연차휴가 한 육십 퍼센트만 쓰고 사십 퍼센트를 못 쓰거나 안 쓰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좀 다 쓰게 만들고 또 그거 가지고 부족한 경우에는 뭐 체크 바캉스 이런 지-, 지원 제도를 마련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음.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뭐 인력이, 인력을 좀 최소로 고용하다 보니까 가고 싶어도 사람이 없어서 못하는 경우가 꽤 많거나 일이 많거나 이거 둘 다 마찬가지인데 이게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일부 그 업종에서는 근로자들이 연차 휴가 수당을 타먹기 위해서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가는 부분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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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이게 겹쳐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벌기 위해서요. 네. 어, 한두 푼이라도 더 벌기 위해서 또 그러는 경우도 있, 있겠군요, 물론.
근데 사실은 아이엘오 취지에 따르면 아이엘오의 굉장히 노동자들 근본적인 권리를 이 적어놓은 그런 협약이 있는데 그 내용에 따르면 특히 연차휴가 같은 경우는 연차 휴가를 연차 수당으로 대신 주고 연차 휴가를 안 가는 것 자체를 못하게 돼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는 연차 수당 주는 지급제도를 가능하면 없애고, 그리고 연차 휴가를 가게 만들고, 만약에 일이 많아서 연차 휴가를 못 가는 경우에는 그 다음에 이월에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어, 사람이 부족해가지고 연차를 못, 주, 못 주는 경우에는 사실 그 다음에 반드시 쓸 수 있도록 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가능하면 연차 수당을 못 받고 안 받고 연차 휴가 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것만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연차 휴가만 다 써도 우리나라 전체 노동시간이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한 육십칠 시간 정도 줄어드는 거, 줄어드는 걸로 나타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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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네. 연차 휴가만 다 써도 어, 된다 이런 말씀이신데 근로시간 특례 업종에 대해서 이야기 좀 나눠봤습니다. 배규식 한국노동연구원 노사관계연구본부 선임연구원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